네, 반갑습니다. 오매단 대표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포티에잇이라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키로수가 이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도 잘 돼 있고 키로수도 작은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엘이디 라이트가 튜닝 들어가 있습니다. 할리 로고가 없는 걸로 봐서는 싸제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쇼바 한번 보겠습니다. 쇼바 쪽에도 엑스캡, 엑스캡 장착되어 있고요. 휠은 십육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백삼십 타이어가 꼽혀 있네요. 자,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엔진 가드도 옵션으로 튜닝을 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전자혼도 튜닝을 했습니다. 자, 뒤쪽 한번 볼게요. 뒤쪽에 보시면 알엔에스, 알엔에스 흡기 튜닝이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쪽에 보시면 엔진룸에도 볼트, 볼트도 깨끗합니다. 뭐 삼천 킬로미터도 안 탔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티에잇은 발판이 이렇게 포워드 스텝이 순정입니다. 원래는 미들 스텝으로 나와야 되는데 포워드 스텝이 순정으로 나오는 그런 모델입니다. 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순정 핸들이고 핸들 그립 튜닝을 했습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도 깨끗하고 계기판도 역시 깨끗합니다. 반대편에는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핸들 그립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보시면 어, 블랙박스, 아까 제가 설명을 못했는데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기름 탱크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 탱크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생활기스조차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 찍힌 자국이거나 뭐 상처 같은 거 일체 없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도 원래 포티에잇은 일 인 시트인데 뒤쪽에 tandem 시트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이것도 옵션으로 돈 주고 따로 장착을 한 거고요. 씨씨바, 씨씨바도 따로 장착을 했습니다. 네, 머플러는 반스 머플러로 튜닝을 했습니다. 두 개로 나와가지고 두 개로 나가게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엔드만, 엔드 부분만 반스 머플러로 튜닝을 했습니다. tandem 발판은 원래 없습니다. 하지만 tandem 발판을 따로 어, 이 인 시트, tandem 시트랑 같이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벨트, 구동 방식은 벨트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백오십 사이즈입니다. 백오십 사이즈고 십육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오는 윙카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등이랑 그리고 테일등, 방향지시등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 보시면 짐대, 짐대도 튜닝이 들어가 있고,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 어, 사이드 가죽 가방, 사이드 가죽 가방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앞쪽에 역시 tandem 발판 있죠? 있고 primary 커버 깨끗하고 엔진룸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뭐 녹슨 부분도 없고 그냥 세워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텍 충전기, 씨텍 충전기 선까지 옵션으로 장착돼 있습니다. 네, 이 바이크에 옵션 비용이 칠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까지 포함하면 삼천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 포티에잇은 단종됐기 때문에 어, 안 나옵니다. 안 나와서 굉장히 희소성 있는 바이크고, 뭐 스포스터 계열이 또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클래식한 바이크는 더 이상은 단종되어서 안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부속은 나올까요? 당연히 부속은 나옵니다. 할리 데이비슨에서 부속은 지원을 다 해주기 때문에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걱정이 없습니다. 할리 데이비슨이 망하지 않는 이상 부속은 영원히 공급이 가능합니다. 네, 이 바이크는 제자리 꿍조차 없는 바이크입니다. 하자 및 데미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삼 년 됐는데 삼천 킬로미터도 안 된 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다. 오매단, 그리고 저 오매단 대표 박은준이 꼼꼼하게 체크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엔진 미션 역시 꼼꼼하게 점검을 합니다. 전국에 협력업체가 육십팔 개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삼십 퍼센트 이하 전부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오토바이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저희 오매단에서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가 양발이 편안하게 땅에 닿았습니다. 키가 한 백육십칠 정도 되시는 분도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는 할리기 때문에 무거운 편입니다. 약 삼백 킬로그램 정도는 안 될 것 같고요. 한 이백 킬로그램 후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게가 무거워야지 훨씬 더 주행 중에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포지션은 순정입니다. 순정이고 시내 주행에도 좋고 장거리 투어에는 너무 장거리보다는 한 중장거리 정도, 한 왕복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는 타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바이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보자 입문용으로도 굉장히 많이 타는 거고 중급자 이상인 분들은 세컨용 바이크로도 굉장히 많이 탑니다. 왜냐하면 투어링 바이크가 있는데 시내에 뭐 밥 먹거나 카페 갈 때 뭐 친구분께서 가자고 했는데 못 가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세컨 바이크를 어, 포티에잇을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네, 이제 반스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포티에잇이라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키로수가 이천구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axle cap, 엔진 가드, 핸들 그립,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블랙박스 투 채널, 알엔에스 흡기, 그리고 tandem 발판, 이 인 시트, 그리고 tandem 등받이, 짐대, 그리고 반스 머플러, 사이드 가죽 가방까지 옵션 비용이 칠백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까지 포함을 하면 삼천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단종됐기 때문에 클래식한 느낌의 스포스터를 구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키로수까지 짧고 옵션까지 잘 돼 있는 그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